꽃이 너무 이쁘네. 예쁘다. 모르고 갈 뻔했네. 예쁘다, 예뻐. 진짜 물닭 많네. 와따, 물닭 많다. 물닭이 사람 알아보는 것 같다. 간다. 이끄라, 가지 말고. 슬슬슬 간다. 와 이리 많노. 오따 많다. 태화강 여기 하류 쪽입니다. 요 밑에는 장생포 바다고. 다 요 물닭이라, 물닭. 다이빙은 안 하노 오늘은. 잠수를 아예 안 해. 오, 잠수하고 쳐다보는 것도 뭐 잠수를 안 하노. 폼 잡고 있더만 또 가노. 물닭이 많네. 물닭. 물닭이랍니다. 저게 물닭. 물닭이 왜 번식력이 대단하네. 저쪽에는 미포조선소가 보입니다. 태화강이 바닷물도 들어온다. 울산 저 장생포죠 다리고. 울산대교, 울산대교네, 울산대교. 태화강 운동하고 있습니다. 아따, 이팝나무가 진짜 많네.